Meghan Markle의 할리우드 배경은 왕실을 허리케인처럼 강타했을 것이라고 저널리스트는 다큐멘터리에 말했습니다. 메간, 40세, 과 그녀의 남편 해리, 36세, 왕자는 작년에 회사와 극적으로 헤어졌습니다. 서식스 공작과 공작 부인은 그들과 다른 왕족 사이에 큰 균열이 있다는 보고가 있는 가운데 영국을 떠났습니다. 부부는 나중에 캘리포니아 몬테시토에 정착하여 현재 두 자녀 아키 해리슨 2과 릴리벳 디아나 2개월을 키우고 있습니다. 메건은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해리와 결혼하기 전에 미국 법률 드라마 슈츠에 출연했습니다. 왕실 평론가 애슐리 피어슨 과의 발굴된 인터뷰에 따르면 그녀의 LA 교육과 연예계에서의 경험은 회사에 상당한 충격을 주었다고 합니다. 2021년 다큐멘터리 The Secrets of the Royal The Markles vs. The Monarchy에서 MS 피어슨은 윈저와 틴셀타운 위 세계가 어떻게 충돌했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메건의 헐리우드 배경이 왕실을 허리케인처럼 강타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메건은 해리와 그녀의 관계가 공개된 후 왕실 가족으로 따뜻하게 환영받았다고 널리 알려졌다. 해리의 할머니 여왕은 심지어 해리와 약혼한 상태에서 크리스마스에 공작 부인을 샌드링엄에 초대하는 전례 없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노퍽에 있는 군주의 시골 영지에서 열리는 축제 행사는 일반적으로 왕족과 그 배우자들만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서섹시스가 결혼하자 곧 그들의 겉보기에 동화 같은 관계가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메건과 해리가 10일간의 아프리카 여행을 시작했을 때 공작 부인은 ITV 다큐멘터리에서 자신이 고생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메간은 아키의 어머니가 되어야 한다는 압박감과 그녀에 대한 언론의 관심이 그녀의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뉴스 앵커인 톰 브래드비가 자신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질문했을 때 메간은 모든 여성, 특히 임신한 여성은 매우 취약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다음과 같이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갓 태어난 아기를 가졌을 때, 특히 여성으로서 그것은 정말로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새로운 엄마가 되려고 노력하거나 신혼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 위에 이것을 추가합니다. 몇 달 후, 메건과 해리는 고위 왕실에서 물러나 군주제에서 재정적으로 독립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왕실에서 물러난 이후로 두 사람은 버킹엄 궁전 벽 뒤의 삶이 실제로 어떤 것인지에 대해 각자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올해 초 오프라 윈프레이와의 극적인 2시간 동안의 인터뷰에서 서섹스는 왕실 경험을 공개했습니다. 메간은 미국 채팅쇼 전설의 그녀가 자살 충동을 겪었지만 왕실이 그녀가 그들에게 연락했을 때 그녀가 필요로 하는 지원을 그녀에게 제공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한 왕가가 아치가 태어날 때 그의 피부가 얼마나 어두울까라고 그녀에게 물었을 때 그녀가 아키를 임신하는 동안 그녀의 혼혈 유산의 의문을 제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오프라 인터뷰와 함께 메건과 해리는 왕실을 떠난 이후 일련의 다른 프로젝트를 추구했습니다. 부부는 넷플릭스와 스포티파이를 위한 콘텐츠 제작을 위한 수익성 있는 계약에 서명했으며, 지난달 해리는 2022년 회고록을 출판할 것이라고 발표했다.